문시중 대 성호중 전반전입니다.
고관절. 아.
버리는데 그냥.
갔다 저기 갔다. 아우 기절하겠네.
네가 점프 떴을 때 당황했어. 뺏길 줄 알고. 야, 이번 경기 이번 다음 경기가
우리야. 아니구나.
잠깐만, 게을리 있잖아. 그다음 저기 그 운철이랑 어디지?
운천이랑.
나이스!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야!
자, 9초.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뒤로 빼. 백코트 한 명씩 맞다, 한 명씩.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나가지 말고 공 따라가지 마.
야, 2학년 대 3학년이야? 2학년 대 3학년.
손만 들어, 손만.
26번 실패.
손만 들어.
저 문시중 3학년이야?
오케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자, 나머지는 자리 잡고.
문시 3학년 아니야?
3학년. 2, 3학년 섞여 있지 않을까?
슛.
나이스!
좋아, 조승이 좋아.
성호 대 성호다.
자, 한 명씩. 한 명씩. 동기야.
3점슛 아까 1등 하더만.
손만 들고 있어, 손만. 손만 들어.
4, 1.
샤킬 오닐.
볼 주고. 오케이.
편하게 했는데.
자, 천천히 가자. 자, 하나씩 만들자. 하나씩. 시간 있는 거 잊어버렸어. 오케이. 야, 거기 다 몰려 있잖아.
나이스 동기.
야, 건아.
26번 실패. 1번 파울.
사이드, 사이드. 건아, 사이드. 자, 천천히 가고. 야, 한 곳에 모여있으니까 퍼져. 넓게 가, 넓게. 주도아, 집중하고.
정원, 정원.
안 되면 때려. 안 되면 때려.
1번 대단. 그래서 3점 그 아파도.
나이스. 나이스. 좋아. 한 번 더. 나이스. 좋아.
자, 좋아, 좋아. 야, 우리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 흥분하지 말고. 자, 개인 마크 1대1. 한 명씩. 손만 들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리바 좋아.
손만 들어, 손만.
21번 리바.
야, 방금 수비할 때 저 손만 들면 돼.
범라이 주고.
자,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부터.
백코치 백코치.
자, 한 명씩. 그렇지.
17번 리바.
손만 들어, 손만. 범라가, 손만.
26번 실패.
오케이. 아, 수비 좋아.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준석이 한 번 더 가자, 준석이. 준석이 한 번 더 가자.
써.
나이스, 좋아. 준기. 빼고, 한 번 더.
야이.
아이, 좋아, 좋아. 잘했어.
3번 턴오버.
손만 들어, 손만, 손만.
나이스.
26번 실패. 1번 스틸.
엄마가 수비할 때 손만 들어, 손만.
8번 파울.
성호중 8번 파울. 네, 0대5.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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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라인이에요. 자유투 라인 앞라인이에요. 자유투 앞으로 갔어요.
동기야, 동기야 준비해. 이따가 들어가.
자, 안 들어가.
1구 성공.
자, 좋아, 괜찮아. 동기야, 리바. 아, 좋아.
2구 성공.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자, 천천히 가자.
오이.
죽인다. 준석이 비었잖아. 오른쪽. 그렇지.
아, 까비. 나이스 리.
자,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손만 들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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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스크린 들어가고. 자, 오펜스 파울. 좋아, 괜찮아. 동기야, 동기야, 그럴 때는 천천히, 천천히 해.
7번 성호중.
아니면 스크린 해줄 거면 아예 그냥 멈추던가 너가.
공격적.
야, 왜 가운데 다 몰려있냐? 한 명만 붙어, 한 명만. 한 명. 손 들어, 손 들어, 손만 들어, 손만.
1번 어시 16번 이경.
잘하고 있어. 손만 들어, 손만. 수비할 때. 자, 움직이고. 범락아, 너네 움직이는 거 잘하잖아.
엄마 이거
붙어, 야, 가운데로, 그렇지. 에이.
6번 어시 26번 이경.
야, 골 들어가면 바로 하면 돼. 골 들어가면 그냥 해.
올라가는
자, 움직여, 움직여. 조금씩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준석이 비었잖아.
준석이 비었잖아.
반대 반대. 애들이 시야가 좁아.
아, 오케이. 자, 준석아, 준석아, 서서 달라고 하지 말고 움직여, 움직여.
아, 까비 까비 까비.
6번 26번 어시 1번 이경.
백코트만 잘하면 돼, 백코트. 저 이거 공격 끝나면 작전 타임 한번 할게요.
네네. 타임이 6번 디바 26번 실패.
해결해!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아니, 아웃 되면 되는 겁니다. 아웃 되면.
자유투 자유투인가?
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3점.
오케이, 8초.
사이언스 이상현이
야, 이쪽으로 와. 들어와. 작전 타임, 작전 타임요. 야, 몰려있잖아, 몰려있잖아.
꺼져라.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팔.
야, 백코트 들어와.
26번 스틸.
다 들어와. 한 명씩 맡아, 한 명씩.
정수 있나 보다.
나이스. 범락이 들어가야지. 왜 안 들어가?
엄라가.
범락 움직여.
준석이가 잘 뛰잖아.
오케이.
뭐야 이거?
아까 성호가 공격.
피부 여기 온다. 개소리 갑자기.
한 명씩. 14초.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오. 17번 어시. 6번 2점.
야, 드디어, 야, 이제 움직여. 움직여.
저기가 3점 하나 꽂아. 됐다.
6번 리바.
아, 야, 저기 나이스. 였다. 아!
괜찮아, 괜찮아.
12번 리바.
좋아, 좋아. 야, 패턴 좋아, 괜찮아. 좋아. 야, 자신 있게.
17번 리바.
그렇지. 리바 잡아.
나이스.
잡고.
21번 리바. 26번 실패.
어, 범랑이다. 그렇지.
나이스.
들어갔어. 아, 나이스 리바.
7번 위험해.
어, 저기 겼잖아.
3초.
어.
아, 리바가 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우리 볼 좋아. 야, 15초.
야, 됐다.
7초 슛.
아, 동기 리바.
리바운드!
나이스. 아, 동기 좋아.
7번.
자, 수비 한 번만. 수비 한 번만. 수비, 수비, 수비.
야왜 7대 7이야?